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울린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. 아이에게 좋은 유전자를. 사람이 사노라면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. 만일 문제가 없다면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. 살아있는 한 우리 인간에게는 문제가 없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앞에 닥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그 가장 좋은 해결 방법과 지혜를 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. 방송 엠씨로 크게 활약하고 있는 유재석 씨가 그동안 피우던 담배를 끊은 것은 스토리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. 그가 말하기를 내가 좀 더 일찍 금연했더라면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를 가졌더라면 내 아들에게 좀 더 좋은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면서 크게 후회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는 담배를 끊었습니다. 그것은 그가 다시 둘째 아이를 계획했기 때문입니다. 이 소식을 가수 하하가 전해 듣고서는 나도 담배를 끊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그 이유도 우리 아이에게 좋은 유전자를 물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식에게 좋은 것을 많이 물려주고 싶어 합니다. 그렇습니다. 능력 밖의 것은 차지하고서라도 부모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그 누구에게나 백해무익한 것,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금연을 결심해 보시기 바랍니다.
오늘의 말씀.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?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. 오늘의 찬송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. 오늘의 만나. 주님, 습관에 의해 정복된 삶이 아닌 습관을 정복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. 끊고 싶은 습관을 그만두었을 때 달라질 삶의 모습을 생각하십시오.